이티에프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신한자산운용 이티에프 상품팀의 박수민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선전한 혹은 또 부진했던 이티에프의 현황들 알아볼까요?
네, 뭐 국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지난주 굉장히 빠르게 확대가 됐는데 이티에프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어, 최근 일 주 성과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근 일 주 성과 상위에는 이제 글로벌 디램 반도체 이티에프가 지난 한 주간 칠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가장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글로벌 디램 반도체 안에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삼성전자 이렇게 디램 쪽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는 종목들에게 좀 집중 투자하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뒤를 이어서 최근에 중국 증시가 굉장히 부진했는데 지난 한 주간은 차이나 항생테크 이티에프들이 좋은, 예, 흐름을 보였습니다. 가격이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음, 다 동일한 기초지수를, 어, 추적을 하고 있는, 어, 이티에프이고 운용사만 다르다는 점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대부분 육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네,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요.
비슷하네요.
어, 육 위부터 한번 보시면은 뭐 이차전지 관련된 이티에프도 지난 한 주간 변동성이 컸지만 뭐 어떤 종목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약간씩의 상승폭은 차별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에이스 이차전지 친환경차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에 조금 더 종목의 비중이 높고 또 친환경차에 대한, 어, 포트폴리오의 exposure도 조금 있는 이티에프인데요. 음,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비중이 다른 이차전지 이티에프보다 조금 많은 상황입니다.
음.
뭐 최근에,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이제 이차전지 관련한 또 모멘텀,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이런 부분이 이티에프에도 성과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철강 이티에프, 어, 철강이 좋았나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안에서 최근에 이제 포스코 그룹의 어떤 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포스코홀딩스를 보유하고 있는, 네, 많은 비중을, 음, 포함하고 있는 코덱스 철강 이티에프도 지난 한 주간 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어, 좋았죠.
그리고 뭐 유가도 최근에 뭐 중국의 경기 부양이라든지 이러한 어떤 모멘텀 때문에 최근에 상승을 기록을 하면서 이티에프도 지난 한 주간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에 집중 투자하는 솔 반도체 소부장도 지난 한 주간 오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뭐 조금 길게, 예, 일 개월 성과를 한번 보시면은요. 여전히 이차전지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좋은 일 개월 성과를 보였습니다.
어, 다 이차 전지네요.
네, <laughs> 에이스 이차전지 친환-, 친환경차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이차전지 소부장에 집중 투자하는 솔 이차전지 소부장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제, 어, 이차전지 전반적인 value chain에 투자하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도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뭐 육 위부터를 보시더라도 뭐 탄소 중립 액티브 이런 이티에프들이 있는데, 어, 이러한 그 이티에프도 약간 친환경 전환에 있어서 수혜를 볼 것으로 예, 예상되는 그런 종목들을 다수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차전지 흐름에 벗어나지 않는 좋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코덱스 철강도 일 개월 성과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네, 흐름이었습니다.
네.
네, 뭐 이제 자금 흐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성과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성과는 이렇고 투자자들은 어떠한 이티에프에 여전히 음, 좋은 시각을 보이고 있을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차 전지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이 여전히 예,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타이거 이차전지 소재 이티에프가 칠월에 신규 상장된 이티에프인데 어, 이차전지 소재에 좀 집중하는, 어, 포트폴리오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코프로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굉장히 에코프로에 집중된 그런, 어, 포트폴리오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어, 개인 투자자들의 많은, 예, 호응을 얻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주 기준으로 이천억 가까운 개인 순매수 금액이 유입이 됐고 일 개월 기준으로는 사천이백억 굉장히 큰 금액으로 자금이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그 이차전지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코스닥 지수의 상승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인버스 관련된 이티에프로도 자금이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차전지 관련된 이티에프, 다른 이티에프들도 지난 한 주간 네, 이백억, 뭐 백오십억 가까운 자금 유입이 나타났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지금 미국 시장의 뭐 고용지표라든지 여러 가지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어 이제 금리의 추가적인 인상 혹은 뭐 동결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지난 한 주간 혹은 그 전주에는 음 이런 흐름들이 미국 그 미국 국채 금리를 또 상승하게 만드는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시 이제 하락에 대한, 그러니까 채권 가격에 대한 상승을 예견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미국 삼십 년 국채 이티에프로도 자금을 예, 좀, 어, 투자하셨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 육 위부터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차기 주도주에 대한 생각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이티에프로도 백십육억, 어, 최근 일 개월 기준으로는 삼백이십이억 그 개인 순매수가, 어, 유입이 됐고 여전히 또 일본 엔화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이티에프 시장에 남아있다.
음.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엔 선물 쪽으로도 여전히 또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주간 단위로 어, 수익률 상위를 보자면은 차이나 항생테크 이걸 추종하는 또 이티에프들이 많은 좋은 수익을 거둔 걸 알 수가 있겠는데 사실 중국하면 연초에 기대감이 높았는데 이걸 다 무너뜨렸잖아요.
네. 항생테크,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중국, 뭐 홍콩을 중심으로 해서 지수 자체도 올라오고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네, 아무래도 중국이 연초에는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많았는데 그런 것이 경기에 뭐 좀 반영이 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중국 정부 측면에서는 소비 대책이라든지 경기 부양책을 지속적으로 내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 칠월 이십일일에는 내구재 판매 활성화를 위해서 뭐 자동차 구매라든지 전자제품 구매에 대한 어떤 소비 촉진을, 어, 타겟으로 하는 그런 정책들을 발표를 했고, 그리고 이십팔 일에는 아무래도 그 중국에서의 소비가 굉장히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뭐 유급휴가제라든지 그리고 탄력 근무제를 통해서, 어, 인민들이 조금 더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약간은 어, 하락을 멈추고 상승을 하는 모습이기는 합니다만, 어, 이것도 굉장히 약한 정책이다라는 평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게요.
그래서 향후에도 약간의 변동성을 더 좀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러, 이, 이런 어떤 내부적인 그 상황 이외에도 미국이 여전히 중국에 대한 견제가 강하다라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미국 바이든 정부가 이제 중국의 첨단 기술 투자 금지 명령을 내렸고요. 중국의 이제 하이테크 기업에 대한 지원을, 어, 원천적으로 좀 많이 차단하겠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 내부적으로 어떤 첨단 기술의 발전을 위해서는 더욱더 드라이브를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뭐 국내 증시라든지 뭐 미국 증시라든지 연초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네.
뭐 주요 그 지수별로 중국의 움직임을 보시면 상해 종합지수가 연초 이후에 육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그리고 뭐 삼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플랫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어, 특히나 이제 스타 오십이라든지 중국이 조금 더 어떤 첨단 기술의 중소형 기업들을 지원하고자 해서 만든 지수들은 어, 최근 일 개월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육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다만 국내 증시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어, 대다수가 상장되어 있는 항생테크 같은 경우는 일주일 한 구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러한 추세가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어떤 경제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모니터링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국내 이제 중국 관련된 이티에프도 현황을 잠깐 가지고 나왔는데 뭐 항생테크라든지 씨에스아이 삼백과 같은 대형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도 있고요. 그리고 스타 오십과 같은 이제 첨단 기술 중소형 기업들에 투자하는 과창판 스타 오십 이티에프도, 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수별로의 어떤 특성을 지-, 지난번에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린 적이 있-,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을 잘 좀 보시고, 예, 중국 투자에 대해서, 어, 다양한 옵션이 있다.
네.
예, 이런 거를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들의 수급이 여전히 들어오고 있는 이티에프를 보자면 앞서서 뭐, 어, 상당수의 이티에프와, 이, 이차 전지와 관련된 이티에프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네네.
이차 전지도 사실 몇 달 전에 소부장 이티에프가 상장을 하면서 상당히 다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 중에서 이차전지 테마 이티에프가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고 있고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또 이차전지 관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관련된 특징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차전지 소부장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국내 이티에프 시장에서 최초로 배터리 셀 삼 사를 제외한 소재 중심의 포트폴리오 이티에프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에코프로와 포스코홀딩스, 코스모화학 등 스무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소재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코덱스 이차전지 핵심 소재 텐 이티에프도 칠월 초에 상장이 됐는데 이차전지 소재에만 집중을 하는 이티에프이고요. 다만 이 이티에프에는 어, 포스코홀딩스가 제외되어 있다라는 부분이 다른 소재 이티에프와 좀 차별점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거 이차전지 소재 이티에프도 소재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어떤 그런 컨셉을 가지고 어, 상장이 되었는데요. 어, 솔 이차전지 소부장 이티에프와 좀 유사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지만 좀 대형주에 집중적으로 음, 비중이 예, 투자되고 있는 이티에프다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는 부분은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좀 화면에서 보시는 또 다양한 이티에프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어, 이차전지 투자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아무래도 이차전지 변동성이 높아지면서 다, 다른 어떤 주도주로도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예.
그래서 바이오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그래서 다양한 그런 컨셉에 맞는 이티에프들도 국내 주식시장에 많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도 네이밍 잘 보시면서 그리고 포트폴리오 잘 보시면서 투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음. 네, 항상 이 시간을 통해서 느끼는 것이 어떤 종목을 포함하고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티에프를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꼼꼼히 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한자산운용 이티에프 상품팀의 박수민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